자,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도 추천주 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이제 어제 추천주 드린 종목이 오늘 조금 하락폭이 나왔습니다. 저는 사실 이게 어제 시간외가 안 좋아가지고 위니아에이드를 어제 제가 말씀드렸었죠. 어, 시간외가 종가로 안 좋아서 오늘 추천을 안 드렸어요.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예. 제가 뭐 빠져나가려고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안 드렸습니다. 어, 다만 이제 엠비티 같은 경우를 빅데이터 클럽에서 십이월 육일에 육천육백오십 원, 육천오백이십 원, 육천사백 원 이렇게 일, 이, 삼 차 매수를 도와드렸고, 십이월 육일입니다. 육천사백 원, 육천오백 원, 육천육백이십 원 여기서 추천을 드렸는데, 오늘 바로 급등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빅데이터 클럽뿐만 아니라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서도 제가 분명히, 분명히 만화, 웹툰, 네이버 웹툰 상장 관련주로, 어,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엠비티, 그리고, 어, 제가 재벌집 막내 아들 재밌으니까 재벌집 막내 아들 관련주 레몽네임을 여기서 우리 회원분들 샀는데 이걸 못 산 분들은 디엔씨 미디어를 사시고 디엔씨 미디어를 못 산 분들은 엠비티를 사보셔라, 이렇게 이제 순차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엠비티는 재벌집 막내 아들 네이버 웹툰 상장 관련주 중소형 테마주로서, 어, 이렇게 십이월 육일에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 추천드렸는데 오늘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우리 회원분들 이런 식으로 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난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도 엠비티, 엠비티, 엠비티에서 많은 분들이, 어, 어려운 시장에서 수익 감사합니다. 오늘 이 엠비티 수익 인증입니다. 일정이 있어 좀 빨리 대응했는데도 이렇게 엠비티로 팔만 사천 원, 또 많은 수익, 평균 오 퍼센트대 수익, 그죠? 엠비티 십육만 팔천 원, 엠비티 사십만 원, 엠비티 삼십삼만 칠천 원, 엠비티 백칠십만 원, 그렇죠? 어, 이 인증이 좀 적으니까 제가 한번 크게 키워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회원분들 엠비티로 이렇게 백칠십만 원 버셨죠. 그래서, 어, 여기서 보면 불특정 다수의 회원분들이 오늘도 보면 많은 수익을 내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제가 유튜브에서는 조금 죄송합니다. 왜냐면은, 어, 위니아에이드가 조금 부진했어요. 근데 위니아에이드를 오늘 일, 이 차 사신 분들은 삼 차를 한 번 더 사세요. 육천팔백 원 라인에서. 다만 만약에 이제 육천팔백 원 라인 더 사실 거면은 여러분 손절 라인은 육천육백 원 잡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일, 이, 삼 차를 다 사신 분들은 여기 육천칠백 원 정도 손절 라인을 좀 올리세요. 그래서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라인에서는 손절 치시고 다른 종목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추천주는 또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어제 폐배터리 관련 성장성을 이천사십 년까지 칠천백이십팔 퍼센트 성장이 기대된다. 거의 백 배 성장이 기대된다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포스코엠텍, 포스코엠텍 매수하셨나요? 우리 회원분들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오늘 일 차 매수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 차 매수가 근처 왔고, 제가 이제 여기까지 떨어지니까 이게 이제 섣불리 사지 마시고 음봉이 한 두 개 나온 상태 여기서 사시라 말씀드렸는데 오늘 일 차로 사시면 되는 건데, 오늘 농기계 관련해서 또 이제 씨이에스가 이제 곧 열리잖아요.
이십삼 씨이에스가 일월, 일월에 열리고, 그리고 reopening이 이제 화제인데, 그 관련해서 최근에 오늘 에스엠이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가 나왔고, 에스엠과 더불어서, 어, 그 스타, 스타들과 아티스트와 함께, 어, 그, 그런 이제 그 톡, 톡을 하는 그런 디어유 그런 플랫폼, 그리고 코스메카 코리아가 뭐 또 이렇게 리포트가 나오면서 오늘 상승 나왔고, 근데 카카오 카카오뱅크 주가 전망을 도와드릴 건데요. 먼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카카오 카카오뱅크는 일단 이천이십삼 년 대출 성장률이 이십 퍼센트대로 성장 가능하다. 성장률 둔화 우려 완화 예상이다. 그래서, 어, 카카오뱅크가 이례적으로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잠시 후에 공부 도와드릴 건데요. 일단 카카오, 카카오뱅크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술적으로는 일단 카카오뱅크는 조금 사실은 지금 오늘 살린 거는 시, 어, 시장이 그렇게 나, 그렇게까지 나빠지지 않을 것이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마, 나빠져봤자 한 이틀 정도 엄청 크게 나빠지는데 그 순간 잡아야 돼요. 그 순간 매수를 안 하면은 여러분 돈을 벌 수가 없을 거예요. 예, 이 시장은 항상 박스권이라고 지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단기로 일단 고점을 두 번이나 터치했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어, 지지 단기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한 번 더 하락이 나온다면 거기가 진바닥일 가능성은 높습니다. 시장이 계속 안 좋아진다고 생각하면은 이번에 기회 돈을 못 벌 수도 있어요. 항상 여러분들이 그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이만큼의 박스권 돌파할 때 여기서 유, 유료 가입을 엄청 하셔야 되는데 항상 여기서 유료 가입을 많이 하시고 여기서도 유료 가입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은 건데 여기는 틀린 거예요. 여기는 틀린 거예요. 여기, 여기는 수익 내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강남선비 정도 하니까 그나마 수익 선방하는 거고, 우리 회원분들, 어, 그래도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수익 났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엠비티로 어떻게 수익 납니까? 솔직히 이런 장에. 이런 장에 수익 거의 못 내요. 그래서, 어, 유료 가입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번 특별 이벤트 구십 일에 사십사만 원, 백팔십 일에 칠십칠만 원, 이백사십 일에 구십구만 원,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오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문자로 성함 보내주시고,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여러분들이 저 같은 장사꾼을 안 만난다면 확률적으로 사기꾼을 만날 가능성이 있어요. 계속, 어, 하시면 잘 될 거예요. 어, 여러분 개미 지옥으로 빠져 들어가는 겁니다. 안 돼요. 죄송한데. 공짜로 어디가, 어디가 어떻게 잘 돼? 그런 거 있으면 여러분들 저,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그런 데는 없다. 이거는 없다. 이거는, 어, 이거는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신이 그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 어, 진짜 신이, 하, 신이 살아있기 때문에, 갓이라는 존재가 살아있기 때문에 공산주의는 망이고 멸이고, 그죠? 그 자본주의, 그죠? 자유민주주의가 위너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폐쇄적이면 망하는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자꾸 폐쇄적인 생각으로 어, 뭐 공짜로 뭐 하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안 돼요. 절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여전히 이차전지 쪽은 매수가 살아있습니다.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어, 여-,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어, 저기전자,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플랫폼 카카오, 그러니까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상도, 상당히 하락이 크게 나왔는데요.
이거는 겁먹지 마시고, 저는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엘지화학을 추천하고 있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추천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 이차전지 쪽에서 여전히 오늘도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충전 속도를 늘리는 어떤 신기술을 개발했다. 전고체 배터리 개발 소식에 어, 투자사가 그거 개발했다. 이게 이제 파이브지 관련주인데, 파이브지 관련 대장주인데, 이런 식으로 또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지금 중소형주 중에서도 이런 식으로 계속 모멘텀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리튬 관련주 포스코 엔텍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최근에 거래대금이 사천억, 사천이백억이 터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눌림목에서 이런 라인에서 한번 반등을 기대해보자. 오늘 처음으로 사신 분, 일 차로 사신 분들은 이 차, 삼 차로 추가 더 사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제가 카카오, 카카오뱅크는 여러분들 이제 모멘텀이라는 게 지금 바닥에서는 모멘텀에 더, 어, 반응을 많이 잘합니다. 근데 이제 시장이 다음 주 십삼 일, 십사 일 에프오엠씨하고 씨피아이 관련해서 어떤 흐름을 그릴지 모르니까 탑라인 계속 보면 시중에는 계속 상황의 전망이다 이런 식으로 하지만, 저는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reopening을 좀 더 보는 게 좋고, 밖은 시끄럽지만 자체 체력이 이제 확실히 좋아지는 중. 그래서 에스엠이 최근에 이제 이수만 그 개인 회사에 그, 그, 그거, 개, 개인 회사에 돈 주던 거를, 로열티 주던 거를 이제 끝, 끝내기로 했잖아요. 그죠? 그런 건 이제 끝내야지. 구시대적 산물은 끝내야 되는 건데요. 일단 에스엠 같은 경우는 칠, 지금 만약에 이번 시장이 하락해서 하-, 하락이 좀 세게 나오면은 어떤 박스권이라는 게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실 테니까 모멘텀이 크니까 좀 여기, 여기 상단을 뚫고 가는 걸 기대해 보면서 단기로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래서 칠만 오천 원, 칠만 삼천 원, 뭐 칠만 이천, 칠만 천 원 이런 라인에서는 단계별로 한 일, 이, 삼 차 폭넓게 매수를 하신다면은 수익이 날 확률이 높은 패턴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별도의 자회사 모두 개선이다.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어, 주도주 성격이 있기 때문에 수익이 날 수는 있지만 이미 이제 좀 올랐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에스엠 같은 경우 여기서 거래대금이 엄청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가면 수익이 날 것이다. 이때 분명히, 어, 구월 십구일에, 구월 십팔일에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거짓말하지 않죠. 저 이거 다 등록해놔요. 에스엠, 모텔스, 한국전자인증 다 말씀드렸습니다. 다 계속 말씀드렸어요. 구월 십육일부터 에스엠 계속 사라고, 그렇죠? 어, 여러분들 겁먹지 말고 에스엠 사라고. 한국전자인증 구월 십육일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이제 이 손실일 수도 있죠. 손실, 손실이네, 이거는. 그렇죠? 손실이네. 구월 십육일 이후에 단기로 들어가신 분은 수익이지만 좀 어설프게 들어가신 분은 제가 손절 처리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저는 이런 거를 절대 겁먹, 그 막 거짓말 하지 않아요. 구월 십육일 이후에 이거는 수익이네. 이건 수익이죠. 이거는 확실히 수익입니다. 그죠? 구월 십육일에 다음날 제가 좀 이렇게 잘 들어가 보라 했잖아요. 원래 여기부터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구월 십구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청담글로벌, 태경비케이 뭐 이런 것들은 다 수익이란 말이죠. 다 수익이야. 물론 강남 선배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추천주가 여태까지 이백육십 종목, 거의 이백칠십 종목 추천드렸어. 그리고 손실도 한 삼십 종목 가까이 났을 건데 손실이 엄청 적다는 거예요, 수익 대비하면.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스코엠텍을 눌림목에 이번에 잘 사보시고, 한국항공주는 이미 지진하고 있습니다. 추가로는 더 사지 말지. 힘이 제대로 발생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 않겠다. 포스코 아이씨티 수익입니다. 이거 수익이에요. 이거 수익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엠비티도 분명히 말씀드렸었어요. 그리고 탑머티리얼 이것도 수익으로 끝난 거예요. 이거 수익 끝난 거예요. 이거 어설프게 사시는 분들도 무, 어, 여러분들 어설프게 사시는 분들 손실이겠죠. 그래서 어설프게 그렇게 대응하지 마시고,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제가 매도 신호를 확실하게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손절이건 수익이건 수익, 매도하는 신호를 확실히 드리니 여러분 오셔가지고 한 달 이상 연습을 하시면은 수익이 날 확률이 높고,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함께 하실 때 돈을 벌 수 있다. 구십 일에 사십사만 원, 백팔십 일에 칠십만 원, 이백사십 일에 구십구만 원, 하루에 사천백 원꼴을 가입하시면 사천 얼마꼴을 가입하시면 이런 식으로 몇만 원, 몇십만 원, 그쵸? 엠비티 백칠십구만 원, 그쵸? 에스비비테크도 회원분들이 왜 사는지는 다 여러분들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쵸? 엠비티 육 퍼센트, 에스비비테크 이 퍼센트, 엠비티 사 퍼센트, 삼십만 원, 그쵸? 오늘 이렇게 장이 어려운데도 우리 회원분들 얼마나 수익이 나면 엠비티, 그쵸? 더 큰 수익 낼 수 있었지만 아쉽게도 그래도 항상 수익에 감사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모든 종목이 수익이 나는 건 아닌데 확률적으로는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도 열 종목 수익이면은, 그쵸? 한 여섯, 일곱 종목은 수익이라는 거예요. 손실은, 그쵸? 손실은 세네 종목이겠죠. 근데 시장이 좋을 때는 손실은 한 종목, 수익은 삼십 종목이라는 거죠. 이게 핵심인 거야. 이게, 이게 핵심이야. 여러분 장이 좋을 때는, 그러니까 장이 좋, 다 좋아가지고 수익이 엄청날 때 들어올 게 아니고, 강남 선비는 꾸준하니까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 들어와서, 이분은 뭐라고 했어요? 제가 폐배터리 관련해서 폐배터리는 앞으로 백 배 성장하는 산업이다. 그러면 엄청 크게 갈 수 있는, 여러분들 사놓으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을 사셔야 되는 게 이번 장의 핵심인데, 여러분들 강남 선비 빅데이터 클럽에 이번에 구십 일에 사십만 원, 백팔십, 칠십만 원, 이백사십 일 구십구만 원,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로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문자로 성함 보내주시고요. 자, 어, 플랫폼 쪽은 지금 매수가 오늘 슬쩍 들어왔어요. 제가 이게 페이크인지, 어, 더 올라갈지 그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어, 와, 너무 역사적으로 너무 바닥이어서 사실 지금 장이 내릴 거라고 느낌을 주지만 내리지 않고 그냥 갈 가능성도 매우 높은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단기로는 이만큼의 그림을 다 그려놨기 때문에 어, 여기서 또 지지점을 찾고 또 이제 이천육백까지 갈 가능성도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벌려면은 시장이 이렇게 급락한 상태에서 돈을 벌려면 일단 하락할 때 한번 사고 삼 분할, 사 분할로 한번 사시고 금, 이 급등할 때까지 참아내야 돼. 참아내야 돼. 엄청 참아내야 돼. 엄청 큰 돈을 벌고 싶다면. 근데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 꾸준히 돈을 벌고 싶다면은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 하지 마시고 유료 가입을 하셔야 돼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왜 큰 돈을 못 버냐면은 급락할 때 매수해야 되는데 급락할 때는 쫄고 있어요. 그리고 급등할 때도 버티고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급등할 때, 그쵸? 뭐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또 쫓아 들어가. 적어도 우리 회원분들은 쫓아 들어가진 않아요. 예, 쫓아 들어가진 않아. 왜냐? 쫓아 들어가면 손실이니까. 그래서 손실이 나는 경우는 거의 다 쫓아 들어가는 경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그런 종목이 거의 없어요. 백 종목 중에 한 세 종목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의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를 일 차로 오늘 들어가신 분들 수익 기원해 보고요. 제가 오늘 엠비티 같은 경우는 일단 우리 회원분들 여기서 보시면 엠비티 어, 십이월 육일, 십일월 칠일 이틀 연속 추천드려서 이게 네이버 웹툰 상장 관련주이기 때문에 장기 전망이 좋기 때문에 또 오르는 겁니다. 물론 이제 저항이 생겼는데 또 지지점을 또 찾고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패턴상으로는 어, 성격도 그렇고 약간 에스디엔 패턴하고 비슷해요. 에스디엔이 이제 여기서 그때 에스디엔도 제가 이제 추천드려서 수익이 났었죠. 우리 회원분들 여기서 추천드렸었죠. 어, 유튜브에서 추천드렸었는데 에스디엔 패턴하고 좀 비슷하다. 오른쪽 하다가 다시 내렸다가 이렇게 여기서 많이 흔들 거예요. 이런 많이 흔드는 과정이 있는데 이게 마이너스가 엄청 크면서 흔들어요. 마이너스 막 오에서 마이너스 막 십. 근데 여러분들이 잘못 매수하면 마이너스 이십, 삼십이고 그게 자, 진짜 최악의 잘못될 때는 어, 제 말과 달리 네이버 웹툰 상장 관련주에도 불구하고 막 뭐 여기서 샀는데 막 여기까지 오면 거의 반토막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주식을 하는 방법은 뭘까? 안전하게 수익이 크게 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그럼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같이 하시면서 꾸준한 성과를 같이 내보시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 딱 선착순 다섯 명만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오늘 이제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경우도 reopening 관련주로 좀 올랐는데 중국법인 뭐 이런 식으로 뭐 적자 폭이 개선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코스메카 코리아 매수가 상당히 들어왔는데 근데 이제 엄청 크게 들어온 건 아니기 때문에 다만 박스권 돌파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 음봉이 두세 개 생기면서 지지점을 찾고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피에스의 성장률이 이, 이, 오, 오, 이번 기준으로 두 배 올라갔기 때문에 다만 이제 엄청 큰 메리트는 있진 않아요. 저는 화장품 관련주는 나쁘지 않는 정도. 근데 이제 엔터 쪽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계속 에스엠을 꾸준히 유튜브에서도 추천을 드렸던 사람으로서 말씀드립니다. 자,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 가입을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 가입을 하셔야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시장이 다 좋은 상태에서는 돈을 아무래도 많이 벌긴 좀 어려워요. 이 지금, 지금 안 좋을 때 빨리빨리 가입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강남선비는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이런 식으로 우리 회원분들 꾸준히 돈을 벌어주는 사람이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질게요. 감사합니다.